월요일부터 중고거래가 두 개나 잡혔어요. 먼저 스튜디오 톰보이 deep green 새틴 블라우스. 두 번째는 케이트 스페이드의 선구리 요런 제품. 완전 새거. 택배 부치고 올게요. 야근하고 와서 피곤해 죽겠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부치고 오겠습니다. 여기 투썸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안녕. 요 가디건은 언니 드립니다. 엄마랑 나왔습니다.
안녕.
압축봉을 샀습니다. 이거는 가방 정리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. 튼튼한 거 사려고 했는데 너무 복잡스러운 걸 산 것 같아요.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? 이걸로 길이 조정하고 이걸로 꽉 조여서 설치했어요. 이렇게 두 벌은 버리겠습니다. 올 겨울에 버릴까 말까 고민돼서 몇 번 입어봤는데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입기도 했어요. 안녕.